18 물결 19일 독도방어훈련 반발 가능성. 해군은 17일 함대의 전대급 기동훈련과 연계해 독도와 인근 해역에서 합동훈련을 18 물결 19일 실시할 예정이라며 이번 독도방어 훈련은 정례적으로 실시돼 왔으며 지난번과 유사한 규모로 해군, 해병대, 해경 등이 참가한다고 밝혔다. 훈련에 참가하는 함정은 3200T급 구축함인 양만춘함을 포함해 6척인 것으로 전해졌다. 항공기는 P-3C 해상 초계기, F-15K 전투기, UH-60 블랙호크 헬기 등 7대가 투입되는 것으로 알려졌다. 훈련 기간 해병대 신속기동부대 1개 분대 병력이 독도에 상륙해 외부 세력으로부터 독도를 방어하는 훈련을 할 예정이다. 경북 포항에 주둔하는 해병대 신속기동부대는 한반도 전역으로 24시간 안에 출동할 수 있다. 우리 군은 대한민국 영토인 독도 방어 의지를 과시하고 외부 세력의 독도 침입을 차단하는 기술을 숙련하기 위해 매년 전반기와 후반기에 해군, 해경, 공군 등이 참가하는 독도방어 훈련을 하고 있다. 이번 독도방어 훈련은 작년 12월에 실시된 훈련과 비슷한 규모인 것으로 전해졌다. 독도 영유보안을 주장하는 일본은 우리 군의 독도방어 훈련 때마다 강하게 항의해왔기 때문에 이번에도 반발할 가능성이 크다. 작년 12월 독도방어훈련 때도 일본 정부는 외교 경로를 통해 우리 정부의 다케시마, 일본이 주장하는 독도의 명칭은 일본 고유의 영토다. 훈련은 수용할 수 없다는 입장을 전달했다.